안녕하십니까, 내공식갑자입니다. 자, 원화 채굴 이틀째 현장입니다. 지금 컴퓨터를 거의 다 세팅을 했어요. 자, 보시다시피 자, 돌아가고 있죠. 자, 쭉 이렇게 어, 채굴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잘 돌아가죠? 어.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나오냐면 어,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뭐 이십삼, 이십일, 그리고 온도는 저기 칠십팔 도 뭐 그렇게 찍히죠. 지금 현재 여기가 지하예요. 지하. 지하인데도 밖에 좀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이제 온도가 조금씩 오르곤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십이, 뭐 이십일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지금 천육십이거든요. 어, 천육십인데 의외로 잘 나옵니다. 어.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십구로 떨어지는 게 있긴 있는데, 어, 그거 빼고는 괜찮죠. 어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컴퓨터 대수가, 이제 이거는 뭐 채굴기가 아니고 컴퓨터라는 거잖아요. 피씨방이니까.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한 삼백 대, 삼백오십 대 정도 되면은 이게 모아진 거를 봤더니 거의 한, 한 달로 치면 이십팔 개? 삼십 개 정도 모아지더만요. 어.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피씨방도 많이 해봤는데 거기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개수가 나오더라고요. 자, 그러면은 답이 나오죠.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이제 이더가 오백만 원이 넘었으니까 뭐 손님 뭐 없으면 손님 안 받고 이렇게 채굴만 돌려도 어, 한 달 돌리면은 거의 한 거의 순이익이 지금 여기 지금 이 여기 지하 여기 지하 여기 피씨방 여기 한 곳만 하면은 한 달 돌리면은 거의 한 삼백만 원 정도 이익이 생겨요. 어, 지금 현재 삼백 정도 이익이 생기니까 나머지 뭐 전기세 그런 거 빼고, 어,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에어컨을 돌리면은 뭐 에어컨 전기세 빼고 뭐 그렇게 해도 이렇게 가게를 놀리느니 답이 나오는 거죠. 어, 월세 그런 거 다 내도 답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, 어, 피씨방들이 채굴을 하는 데가 되게 많잖아요. 어. 뭐 먹고 살려면은 별짓거리를 다 해야 하기 때문에, 어, 장사 안 된다 해갖고 지금 코로나로 뭐 그렇게 난리가 나잖아요. 그렇게 해서 뭐 어떻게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, 어, 여기 사장님도 뭐 어떻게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채굴로 돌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뭐 휴가나, 여기는 이제 군부대 장사라 뭐 휴가나 그런 게 다 그 통지돼 가지고 거의 한 일 년을 문을 닫았대요. 어. 이게 일 년 동안 손가락을 빤 거죠. 계속 그렇게 빨고 있다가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, 이제 채굴 이런 걸 돌려야겠다 해서 이제 연락이 와서 이렇게 왔죠. 음, 갖고 지금 현재, 음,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거를 만약에 손님이 이제 사용을 하면 이 키보드나 마우스를, 어, 이 두 개를 뭐 딱 건들거나 하면은 이 채굴 프로그램 딱 꺼져요. 꺼지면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는 거죠. 어. 요즘 좋아요. 프로그램이 하도 좋아가지고 별게 다 나오더라고. 하고 여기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다 돌아갔으니까 저쪽, 어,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. 저쪽, 어, 이쪽.
음, 저쪽도 저렇게 되게 많죠. 저쪽은 지금 음악을 틀어놔 가지고 저작권 때문에 가서 <laughs> 촬영을 못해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마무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저기 또 다른 지역, 그러니까 여기서 한 십오 분 거리, 거기 피씨방도 이 사장님이 인수를 했대요. 이제 거기 가서 한마디로 이제 작업해주고, 또 다른데 거기서 또 한 십오 분 거리 또 거기 피씨방 가서 작업해주고, 뭐 그렇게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음. 자, 그럼 지금 뭐 비트가 저기 지옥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데, 뭐 다시 반등은 올 거니까 뭐 오르는 거는 없잖아요. 계속 오르는 건 없으니까. 이제 떨어지면은 그 떨어지는 거가 저점이니까 그때 주스면 뭐 답 나오겠죠. 어. 아무튼 그런 영상을 전해드리면서, 자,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래야죠 이제. 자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